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이번 주 이마트 에브리데이 할인 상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14일 금요일부터 20일 목요일까지 행사 진행하고요. 고래잇 페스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천혜향 한 봉에 6개에서 12개로 금토일 3일간만 행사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14,630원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행사카드는 신한, 현대, BC, 삼성, 롯데카드 그리고 카카오페이가 되겠습니다. 호주산 냉장 찜갈비는 한 팩에 1.5kg, 역시 금토일 3일간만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50% 할인이고요. 바삭한 찐새우는 6,980원, 200g 용량으로 금토일 3일간만 행사 진행하고요. 1등급 한우 등심도 행사카드 결제 시 40% 할인으로 3일간 행사 진행합니다. 삼양 까르보 불닭떡볶이 로제 불닭 납작당면은 각각 7,980원이고요. 네이블 오렌지 대사이즈로 10개에 7,900원 금토일 행사가로 구매하실 수 있고, 제스프리 제주골드 키위도 역시 3일간 행사가로 7,980원 되겠습니다. 임자도 대파 소불고기 한 팩에 800g 금토일 3일간만 12,980원이고요. 스모크 훈제오리 500g은 14,980원, 2개 이상 구매 시 40% 할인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틀간만 이말 위크와 15야 콜라보 행사로 쿠폰 진행하는데요. 4만원 이상 구매 시 사용하실 수 있는 온라인 전용 6,000원 쿠폰 발급해드리고요. 온라인 구매 이벤트로 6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사은품 100%를 증정해드립니다. 이때 사은품은 메가커피 3잔이 되고요. 행사는 월요일부터 화요일 이틀간만 진행하고 당첨자는 24일 월요일에 발표됩니다. 2월 14일 금요일부터 20일 목요일까지 에브리데이에서 7일간 고객이 응할 때까지 내리는 응가격 세일 행사 진행하는데요. 대파가 금토일 3일간 한 봉에 2,480원, 풀무원 CJ피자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순수한 면 디어스킨 생리대 행사 역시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으로 진행합니다. 친환경 과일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20% 할인하고요. 농협 세척 봄인삼 750g 29,900원 행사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하림 더미식 만두 3종은 1+1으로 금토일 3일간만 혜택 주어집니다. 퍼실 액체세제 6종, 리필은 2리터, 용기는 2.7리터 용량으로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이고요. 서해 노을쌀은 한 포에 20kg로 47,900원, 돈가스 행사 상품은 금토일 3일간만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입니다. 하림 1등급 신선란 대란으로 25구 7,980원, 한돈 찜갈비, 앞다리 불고기, 수육 한 팩에 600g씩 9,780원, 금토일 3일간만 행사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혜택 받으실 수 있고요. 농심 라면과 시리얼 행사 상품 2개 이상 구매 시 10% 할인, 카프리썬 6종 200ml짜리 10개로 한 박스입니다. 7,500원씩 2개 구매하시면 9,900원 되겠고요. 네덜란드산 냉동 한입 삼겹살 구이는 한 팩에 650g, 금토일만 9,980원, 너겟 텐더스틱 행사 상품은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냉동 새우살은 한 봉에 450g으로 8,980원 신세계 포인트 할인이고요. 오뚜기 맛있는 밥 2종 210g짜리 6개는 6,480원, 210g짜리 10개는 9,980원입니다. NPB 착즙 주스 오렌지 1리터 5,980원으로 1+1이고요. 풀무원 우리 동네 매콤 떡볶이, 짜장 떡볶이는 각각 4,980원씩 1+1입니다. 봉지굴 한 봉에 120g은 2,980원, 손질 오징어는 한 팩에 2미 7,980원, 크라운 신장은 2개 묶음으로 2,980원. 다음은 에브리데이 신선 제품입니다. 신선 그대로 딸기 두 팩 구매 시 4,000원 할인이고요. 한우 국거리와 불고기는 한 팩에 300g씩 신세계 포인트 20% 할인합니다. 수입 냉장 삼겹살과 목심 한 팩에 600g으로 19,980원씩이고요. 발렌타인 안심 스테이크 행사카드로 결제하시면 5,000원 할인되어서 9,900원입니다. 줄단감 기획 5개짜리 2봉 신세계 포인트 2,000원 할인, 남해안 새꼬막 500g짜리, 바지락 500g짜리는 신세계 포인트 20% 할인합니다. 생블루베리 한 박스 400g 8,980원, 햇 뉴질랜드 단호박은 한 통에 3,980원, 모둠쌈은 한 팩에 3,980원이고요. 눈꽃 양배추 2종 한 팩에 400g 2,480원씩입니다. 흑당근 한 봉에 1kg 4,980원, 대용량 표고 한 팩에 3,980원, 유러피안 믹스 3종 한 봉에 3,980원, 패밀리팩 다리더 볶음탕용 한 팩에 1.2kg로 9,980원이고요. 어린이밴 믹스 채소는 한 팩당 2,980원, 생삼치는 반마리에 4,980원씩, 지도표 성경재래김은 20봉에 7,980원, 풀무원 보리새우, 통영 멸치볶음은 각각 5,980원입니다. 보리새우는 140g, 통영 멸치볶음은 220g 되겠고요. 한돈 간장 제육볶음과 고추장 제육볶음은 800g 한 팩으로 16,980원씩이고요. 두 팩 구매 시 50% 할인입니다. 동원 프리미엄 명란 1+1으로 가격은 각각 8,980원이고요. 햇호두와 구운 아몬드는 각각 8,980원, 두 개 이상 구매 시 40% 할인입니다. 에브리데이에서 사랑받는 인기 상품들 하림 닭가슴살 3종 9,980원에 각각 준비되어 있고요. 동원 통조림 참치 4종은 11,480원씩으로 4개씩 묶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2개 이상 구매 시 20% 할인이고요. 려강 찰순대는 개당 3,980원, 2개 구매하시면 6,000원이고요. 롯데 에센브런치 비엔나는 5,380원으로 1+1, CJ 국산 콩두부 부침, 두부, 찌개, 두부 5,280원씩 1+1, CJ 롤 유부초밥은 5,980원으로 1+1, 삼육두유 A와 B는 각각 950ml 용량으로 2,980원씩 1+1입니다. 덴마크 하이요구르트는 100ml 10개로 2,980원이고요. 대림 로얄 크랩은 100g짜리 2개 묶음으로 3,980원, 수입 캔맥주 행사 상품은 한 캔당 3,000원, 4캔에 8,000원입니다. 롯데 제로브랜드 과자 전품목은 2개 이상 구매 시 10% 할인, 인기 안주류 3종 8,980원, 11,980원으로 각각 준비되어 있고요. 2개 구매 시 1,000원 할인입니다. 깨끗한 나라 허브가든 아이리스 프리미엄 30m 30롤 33,900원 1+1, 도브 바디워시 전품목은 1kg에 13,900원씩 1+1이고요. 쿤달 샴푸와 트리트먼트 전품목은 13,500원씩 2개 이상 구매 시 40% 할인, 켄트 초극세모 칫솔 2종은 13,900원씩 1+1입니다. 신학기 준비물 필수템 아이깨끗해 리필과 용기 전품목 1+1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페리오 양치 세트 4종, 공용은 8,900원, 산리오와 라이언은 9,900원씩이고요. 페리오 키즈 춘식이 펌핑 치약 기획 상품으로 200g짜리 2개 14,900원입니다. 이번 주 2월 20일 목요일까지 준비된 이마트 에브리데이 할인 상품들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한 주간도 알뜰장보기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